어, 자본주의 사회에서 어떻게 됐든 좀 부가가치가 있는 사업은 보험 사업이다.
구독.
네, 안녕하세요. 협업클래스 이민지 사장입니다. 오늘도 좋은 정보로 시작하겠습니다. 인슈다운 들어가는 걸로 그냥 뭐 보시면 되시고, 제가 그냥 우선은 다운 받아놨어요. 제 카톡상으로 볼 수 있게. 그래서 우선은 이제 어감상 케이비 거 저기 메리츠 보니까 저는, 저는 사실 케이비보다 메리츠가 좀 더 낫지, 나을까 해서 저도 케이비도 설계해 봤는데 어 진짜 이거 보기 보고서 저 제안서 보고서 케이비도 괜찮겠다. 왜냐면은 우리가 빅브랜드는 하나보다는 두 개 정도 가져가면 좋은데 그거, 그에 또 부과되는 환급률이 좋더라. 그래서 이걸 들고 다니는 게 진짜 관건인 것 같아요. 그래서 들고 다녔는데 내가 설명 못하면 안 되니까 이 트레이닝도 정말 하시는 게 또 우리한테 되게 큰 실습일 것 같고, 지금 백 퍼센트라고 기재가 딱 되어 있잖아요.
확대를 좀 해서 보여주시죠.
예, 예. 백 퍼센트는 미지급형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여기서는 캐치할 게 회차별이니까 십삼 회차 보이시나요? 노란색 줄 맨 마지막 칸에 요 금액으로 이제 체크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일 회 보험료 회차별 십삼 회차 십일만 팔천 원 정도 된다. 이렇게 해서 약 이 금액은 십이만 원짜리 정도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후유장애 삼 퍼센트짜리 삼천만 원 보이시나요? 일 번 일억 올려야 돼요. 무조건. 저도 무조건 올려요. 어제 들으셔서 느끼셨겠지만 비행기 사고 자기의 경험담 기억나시나요? 후유장애 삼 퍼센트 탄 거. 그 본인 센터장 자기가 아이, 아이 출산하신 이후에 비행기 이제 해외여행 일정에서 허리 다친 거. 정말 내가 병원에서 고객님 안녕하세요, 어떻게 하셨어요? 하면은 어, 저 자전거 타다 지금 자빠져서 허리 너무 아픈데 와, 와서 지금 치료받으려 한다. 이 한마디가 차후에 진짜 이 년 뒤에 삼 년 뒤에 계속 허리는, 허리라는 건 완치가 없잖아요. 우리 요추, 뭐, 요추간판 이런 것들은. 그래서 아이들마저도 이걸 왜 지금 보시면 삼천만 원의 보험료 치자면 천오백 원 꼴이잖아요. 그러면 저거 일억 이어봤자 사천 원 꼴인데 왜 일억 이억 넣어주고 애들 넣, 넣어줄 때마다 복층 설계로 넣어줘야 되는지. 그러면 엄마들이 벌써 일 번부터 내가 특약 선물하면은 부모님도 다시 끌어올 수 있고요. 저도 육 년 전에 후유장애 삼 퍼센트를 탔었어요. 그 센터장 케이스처럼 저도 저기 동학사 등산하다가 아이쿠 하고 넘어졌는데 바위에 엉덩방아를 좀 찍었어요. 그래서 세게는 아니었어요. 등산이 우리 뭐 뛰진 않으니까 등산 한 걸음 한 걸음 가다가, 근데 바위가 미끄러져서 동학사에 바위들, 그 바위들이 좀 미-, 울퉁불퉁 생겼잖아요. 전통으로 꼬리뼈를 찍은 거예요. 근데 뭐 그래도 아씨 막 털고 일어났는데 그 다음 그날 밤에 집에 갔는데 너무 아파갖고 응급실로 이제 실려갔었어요. 그래서 근데 솔직히 그렇잖아요. 우리가 백 퍼센트 상해 후유장애를 받으려면 젊어야 돼요. 상해 기여도. 그분도 상해 기여도당 얘기하시더라고요. 여튼 이제 저도 그래서 어차어차 해서 오 퍼센트 받았어요. 그분은 십오 퍼센트에 상해 기여도 팔십 퍼센트인가 칠십 퍼센트 잡았는데 저는 저, 저도 십 퍼센트 잡혀서 상해 기여도 오십 퍼센트 잡혀서 즉 오 퍼센트 정도 받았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이 본업을 하니까 우리 지금 팀장님들 다 상해 후유장애 삼 퍼센트 한 십억 있잖아요. 어. 어. 그래서 십억에 오 퍼센트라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예.
십억 있으세요?
그래서 떼부자 될 뻔했는데 다행히 십억은 그때 못 들어서. 어. 그래서 어쨌든 이거는 일반 고객들도 굉장히 네이버 치면 이제 많이 알고 있다는 추세예요. 근데 저걸 엄마들 같은 경우는 첫째든 둘째든 정보력이 좀 약하신 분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이런 좋은 정보를 전달해 드려야 된다는 거죠. 이런 특약담보 중요한 거 처음부터 찝어드리고, 이렇게 보면은 상해 입원 일당 삼만 원. 애들 딱 태어나면은 수술 먼저 할까요? 입원 먼저 할까요? 만약에 아프다면은. 확률은 예, 입원이거든요. 예, 그리고 중환자실에 갈 일도 많아요. 무서운 건 아니지만 애들이 혹시나 해서 모르니까. 그래서 이게 암 실수비 물론 안 넣, 안 넣어야 되는 건 아니지만 입원 일당을 이만 원 섭섭해요. 삼만 원 넣어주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도. 예, 입원 일당. 그래서 이렇게 입원 일당 있고 이제 상급 병원 일당. 왜 입원 일당이 쪼르르 저 구성군인 건 이해되시나요? 엄마들이 보통 이 고객한테 최미아 고객, 어, 최미아님 이제 그 설계사님한테 어, 우리 아이 걸 맡겼는데 아이들이 보통 자잘하게 입원할 일이 아직은 어리니까 있잖아요. 그러면 저 이십구, 삼십칠, 삼, 요 특약대에 대한 것들을 체감을 많이 한다는 거죠. 그래서 넣어줘야 되는 거. 그 다음에 밑에 쭈르르 보면은 암. 암 같은 경우도 여기 보면 삼천만 원 들어있는데 요걸 복층 설계로 우리는 조금 올리는 방향으로 하면 좋은데 어쨌든 이 선성 컨셉도 괜찮으세요. 그래서 우선은 우리가 먼저 짜갖고 갖고 다니지 마시고 이거 들고 다니셔도 돼요. 어, 후유장애만 좀 올리고 후유장애 올리고, 왜냐하면 먼저 빨리 접점을 만들고, 우리 팀들은 이 특화적인 어, 태아보험이고 여기서 환급률로 따진다. 이십 년 뒤에 무조건 돈 그대로 가져갈지 아니면 좋은 담보 그대로 가져갈지, 지금 당신 지금, 지금 선, 엄마가 갖고 계신 이 지금 어린이 보험은, 기존에 들었던 태아보험은, 저를 안 통해서 들었던 보험은 이런 담보가 있다 하더라도 이십 년 뒤에는 돈을 이만큼 못 가져간다. 지금 빨리 바꿔서 돈도 환급도 받지만 좋은 담보 끝까지 가져가면 그때 다시 갈아타든 돈을 다 찾아서 목적자금 사용하든 이런 식으로 가져가셔라. 이렇게 하시게 되면 빨리 접점을 만들어서 얘기를 하려면 이거 들고 빨리 보여주는 방법 해야 돼요. 직접 지금 코로나 때문에 저도 이거 들고 빨리 주말 내내 혹은 오늘 금요일 날 요번 한 주만에 영업일은 오늘까지잖아요. 그럼 이걸 빨리 프린트해서 들고 다니거나 카톡으로 전송해 주는 것도 굉장히 좋은 영업 방법일 것 같아요. 특약담보는 설명할 때 우리 언제 한다? 만나서 어, 그럼 뭐예요? 라고 할 때 얘기하잖아요. 그때 후유장애 삼 퍼센트 포인트, 입원 일당, 그 다음에 우리가 또 얘기했던 모야모야 그 부분도 있었죠. 모야모야는 모야모야라는 글자가 찍혀있는 상태도 있지만 아닌 상태는 이제 중증 만성질환 거기에 나와 있는 특약이 들어있고요. 여기 보시면 백팔십팔 번 넘버로 따지면 추간판 탈출증 보이시죠? 요런 것도 요즘 엄마들이 더 오히려 추간판에 대해서 관심 많은데 이걸 넣어준다. 어, 얘가 제가 알기로는 여기 어린이 지금 이게 태아보험 안에 백만 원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걸 좀 더 올리셔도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넘버 백팔십팔 번에는 삼십만 원 나와 있는데 저거 최대 추간판 탈출증 포인트는 최대로 올려주는 거. 그리고 질병후유장애 삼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 보이시잖아요. 백구십일 번. 천만 원만 들어있잖아요. 요거도 좀 올려주시면 좋으세요. 그래서 지금 요거는 우선 예시문으로 지금 우리가 빨리 쓰, 빨리 쓰려고 빨리 써야 되잖아요. 우리가 물론 지금 이거 딱 하고 내 이름 찍힌 설계사 뽑아서 차라리 그걸 들고 다니신 것도 괜찮아요. 그럴 때 만져줄 특약담보는 아까 삼 퍼센트 후유장애하고 그 다음에 뭐 요런 추간판하고 요런 것들. 그러면 아까 요 특약담보를 설명을 하기 위해 하는 포인트는 내가 환급률을 보여줬을 때 어, 그 관심 있을 때 그럼 도대체 이게 뭐예요 하면 그때 풀어주는 거니까 환급률 빨리 볼게요. 환급률 보면은 얘기하기가 쉽죠. 아까 어, 어머니 지금 갖고 계신 거에 대해 분명히 있을 거다. 담보 다 받고 보험이라는 거는 정말 보험의 성격이 내가 무슨 일이 있으면은 있든 없든 품앗이 개념으로 다 받고 그 다음에 내가 약속한 시점에 어, 누가 어떻게 설계해 주냐에 따라서 환급률 이렇게 일 퍼센트, 이 퍼센트, 백 퍼센트 차이 난다. 그래서 이십 년 뒤에 받을 거 다 받고 어? 이건 내가 찾아서 목돈 쓰고 또 그때 다시 갈 건지. 근데 다시 갔을 때 되돌아봤을 때 지금 어머니 갖고 계신 거는 이십, 삼십 퍼센트 혹은 뭐 많아봤자 오십 퍼센트밖에 안 되지 않냐. 그럼 까보면 거의 그렇죠. 뭐 틀려봤자 뭐 사실 백 퍼센트가 될 수는 없어. 이렇게 짜, 그렇게 옛날, 옛날은 아니고 지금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짠 사람 잘 없더라고요. 그래서 자기 엄마 거 보여주고 엄마들이 어, 모르겠어요. 사실 이거를 갖고 계신 엄마들은 증권만 있지 증권 외에 상품 설명서가 있으면 보는데 없으면 다시 재발급 받아서 콜센터 전화해서 환급률 얼마예요? 물어보시라고 해요. 이해되시죠? 이거는 상품 설명에 들어있지 그 증권 엄마들이 집에서 모아놓은 그 화일의 증권에는 환급률이 있다 없다? 없어요. 그러면 바로 콜센터 전화해요. 엄마께 만약에 바로 현대해상이다. 현대해상, 현대해상도 사실 지급력도 좋고 어, 뭐 선천상실 이런 것도 되게 좋기는 해요. 근데 정말 환급률이 이 두 회사보다는 낮더라고요. 손해율이 높아서 그런 것 같아요. 손해율이 높아서 그런가 하도 엄마들이 이제 구댕구 시아의 어린이 보험 들어서 그런가 타는 게 많다 보니 그 위험요율 적용이 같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무튼 이제 환급률을 보여주고 보장은 이제 풀어나갈 때 설명해주고 포인트 잡을 부분은 선행해서 먼저 알려주시는 담보들. 그러면은 이십 년 시점에 근데 지금 미리 포인트를 먼저 잡아 놓으셔야 될 게 있어요. 지금 얘는 백 퍼센트 환급률인데 이십 년 시점에 얘가 줄이 한 줄 그어져 있죠.
보이시죠? 좀 있으면 두 줄 그어져 있는 애들이 있을 거예요. 그냥 좀 이따가 그거 기억하시고 이십 년 시점에 백일 퍼센트 짠! 근데 어, 이제 우리 뭐 이거 더 안 깨고 나 목적자금 아니고 좀 더 굴리고 보장도 더 받을래 하면은 두 배 볼게요. 두 배. 사십 년 시점. 사십 년 시점에는 백삼십구 퍼센트 정도 나오죠. 그래서 쭉 가져갔을 때 예를 들어 애들이 아 그냥 나 되게 가져갈래 가져가면서 엄마 나 돈 내가 필요한 것만 담보놓고 가져가 볼래요 해서 그냥 하, 저 서로 다 할머니 할아버지 되는 시점 육십 년까지 갔을 때 백칠십이 퍼센트까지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보통 포인트를 이렇게 잡으면 되세요. 내가 애들이 딱 성인 돼서 대학생 될 때까지 대학생 될 때 무조건 돈 사실 필요하죠. 대학교 가는데 얼마나 돈 많이 필요하겠어요. 그때 이거를 보장 받을 거 다 받고도 돈 깰 수 있는데 그냥 놔둬도 쭉 백사십 퍼센트까지 가요. 그리고 우리 나이 대 어머니의 나이 앉혀놓으면 어머니 나이가 몇 살이죠 그때? 한번 이십, 삼십 대가 되겠죠. 어머님의 부모님 나이 됐으면은 이게 백팔십 퍼센트 뜁니다. 다 가져가시든지 지금 어머니한테, 어머니를 하면 좀 그런가요? 엄마?
엄마.
어, 지금 엄마한테 부모님이 보험 물려줬어. 나 지금 하나도 안 넣어도 돼. 지금 보험료 얼마네요, 엄마? 근데 엄마가 자기 거 뭐 내고 뭐 내고 한다고 했죠. 근데 지금 우리 이런 거를 옛날에 당신 자-, 엄마의 어머니가 이걸 들어줬다 생각하면 지금 난 보험 하나도 안 내도 되는데. 그리고 지금 벌써 환급률이 한 오십 퍼센트 붙어 있는데 얼마나 좋냐고. 뭐 그런 식으로 이 환급률을 가지고 이미지 트레이닝을, 어, 이미지로 뭔가 선물을 해주거나 계획을 세워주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미래 아이와 그 부모에 대한 돈 목적 자금 만드는 거. 그리고 또 옆으로 남긴 오십 형, 오십 퍼센트형이라고 기재된 거 보이시죠? 그런데 보험료도 요렇게 다시 확대해서 보면 십삼 회차에서 구만 이천 원 나와요. 앞에는 백 퍼센트고 여기는 구만 이천 원 사실 별 차이 안 나는데 오십 퍼센트라는 건 값 나오시죠? 이십 년 나 백 세 만기만 이십 년 시점에는 아까처럼 백 퍼센트가 아니고 오십 퍼센트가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뭐가 차이가 대략 있을까요? 담보가 얘가 더 좋다는 거겠죠. 돈은 환급을 적게 해주는데 담보가 좀 더 좋다는 거겠죠. 그래서 담보 같은 부분이 좀 더 구성분이 틀릴 것 같고요. 얘가 특히 틀린 점은 담보가 좀 차이가 나지만 내가 이십 년 시점에는 아까 그거보다 환급률이 떨어지는데 시간이 좀 더 지나면 점핑을 시켜준다는 거예요. 그 차이도 아셔야 돼요. 이십 년 나 백 세 만기면 이십 년 시점에는 똑같이 백 퍼센트, 오십 퍼센트 요렇게 환급률 틀리네로 끝나는 게 아니고, 자, 줄이 두 개 그어져 있죠. 아까는 줄이 하이라이트. 그래서 이십 년 시점에 보면은 오십 퍼센트는 아까 내가 받은 그 이십 년 시점에 딱 백, 백일 퍼센트 보이는 거 보이셨었죠? 근데 요거는 요렇게 보시면 이십 년 시점에는 아직 안 됐어요.
아직 안 됐어. 어쨌든 오십오 세 정도 됐을 때가 백 퍼센트가 돼요. 그러면 거의 두 배 반이 지나야 되겠죠. 시간이 백 퍼센트가 되려면은. 그래서 아까 말한 보험료 차이가 좀 많이 나는 건 아니지만 뭐, 뭐 아까 십이만 원, 구만 원이니까 삼만 원 정도 차이 나는데 이렇게 보험료를 줄이고 내가 도래하는 기간을 좀 더 늦게 해도 담보도 아까보다 좀 더 높게 가져가고, 어, 그렇게 가져가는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만약에 우리가 좀 더 저렴하게 하고 싶어요 그러면은 요 오십 퍼센트를 하시면 되세요. 보장은 가져가지만 환급률도 물론 있지만 요 보시면 환급률 시간이 지나면은 백 퍼센트 다 가죠. 예, 그래서 보험료를 줄이고 싶다. 그러니까 아까 십이만 원에서 약간 체감이 한 육, 칠만 원이 됐다면은 어, 보장은 아까 좋은 거 다 후유장해 다 가져가면서 환급률 좀 늦게 도래해도 나는 반값에 내고 싶다. 이런 건 다둥이 엄마들한테 좀 어필이 되겠죠. 음, 만약 십만 원짜리면은 다 뭐 세 명, 네 명이면 사십만 원 애들 것만 낼 텐데 요런 건 반값에 도래하는 환급률이 낮다면 그래서 오십 퍼센트도 요렇게 활용법이 있다. 나쁜 건 아니다. 그 다음에 표준형, 해지 환급금 미지급형. 그게 백 퍼센트짜리 있고 오십 퍼센트짜리 있고 그거의 반대 개념인 거죠. 표준형. 표준형은 우리 옛날에 알고 있는 이제 그 방식인 거죠. 자, 금액만 먼저 또 볼게요. 십삼 회차 십사만 팔천 원. 십사만 팔천 원 정도 보이시죠? 그래서 당연히 높고요. 그래서 담보를 이렇게 보시면은 담보도 뭐 이렇게 구성이 짜져 있고 환급률 바로 볼게요. 해지환급금 미지급형이 아닌 상태에서는 라면 이십 년 똑같은 시점에 칠십칠 점 사 퍼센트 아주 올드한 거죠. 우리가 기존에 정말 깰 수 있다. 난 기존에 깰 수도 있고 그리고 이제 사실은 요거는 환급금 기준에 중도인출도 되긴 하세요. 근데 크게 의미가 없죠. 왜냐면 환급금이 크게 이제 그 안에서 빼는 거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은 맨 끝에 줄 보이시나요? 예상 중도 인출 가능액 보이시죠? 조금은 돼요. 근데 엄청 작죠. 이십 년 시점에 십삼만 원 빼볼 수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그거는 우선 되냐 물어봤을 때 된다고는 얘기는 해주는데 이거 외에는 표준형이 아닌 거는 중도인출 안 됩니다. 그래서 칠십칠 점 사 퍼센트 보이시고요. 그 다음에 백 퍼센트로 가면 언제쯤 될까요? 라고 물어보면 사십 년. 그러니까 기존 거보다 두 배 정도 걸린다라고 생각하면 되고 장점은 이거죠. 내가 중간에 혹시나 한 오 년, 삼 년 정도 시점에 너무 어려워서 그냥 아예 다 해지할 것 같아 라고 하면은 그런 이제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되는데 우리가 엄마들이 새로 태아보험을 들거나 혹은 엄마들이 기존에 들고 있는 거 갖고 우리가 깰 때 이거 갖고서 얘기할 필요가 전혀 없죠. 왜냐면 그럼 굳이 그걸 가져가지 이걸 가져갈 필요는 없잖아요. 그래서 대신 표준형이 있어서 우리가 해지환급금 미지급형은 내가 무조건 쭉 가져가고 안 깨고 목돈을 쫙 올라서 내가 약속한 시점에는 환급률을 백 퍼센트 이상 개런티 해주는 그 장점만 가지고 얘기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까 말한 다둥이는 어쩔 수 없는 상황이 예를 들어 보장 크게 가져가고 싶고 그 다음에 애들 돈을 좀 더 저렴하게 여러 개 가져가고 싶다 하시면은 그거 오십 퍼센트 해지 미지급 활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 자, 엄마들이 시큰 설명했는데 그럼 실비는 이 안에 다 들어있죠? 막 이래요. 아까 그 처음에 설명했었던 파트에서.
실비는 어머니 다 빠져 있어요. 다 어, 착한 실비라고 해서 단독 실비로 빠져 있기 때문에 실비가 요렇게 있는데 어, 출생 후 만 팔천 원 정도 찍혀 있죠. 출생 이제 일 회 보험료는 이만 육천 원이지만 그래서 어차피 할인은 좀 들어가죠. 그래서 대략 이만 원대예요 라고 물어보면 돼요. 우리가 보통 설명할 때 실비는 굳이 설명을 뭐 물론 물어보시는 분들은 이 제안서를 가지고 상해 실비 입통원, 질병 실비 입통원 얘기를 하는데, 그러면 실비는 그러면 우리가 지금 설명한 거에서 이만 원 정도 추가하시면 되세요 라고 이렇게 대략 알려, 미리 알려주시면 좋겠죠. 실비를 엄마들 보통 잘 아예 모르는 사람들은 실비는 그러면 왜 십 년 갱신 없어요? 막 어, 그래요. 막 이십 년 갱신은 왜 실비 안 돼요? 막 이런 엄마도 있거든요. 모든 우리나라에 있는 실비는 일 년 갱신이고 반영이 되는 게 조금씩 올라가는데 애들은 많이 어, 오르진 않는다. 뭐 이렇게 얘기는 하되, 이거 보세요. 십오 년 돼서 됐을 때 이백만 원 다 내는 게 이백만 원이실 텐데 이거보다 더 십오 년 동안 타시는 게 많으실 거다. 그냥 요거는 뭐 물어보시는 분들한테 얘기해드리면 될 것 같고 헷갈리지 않게.
보, 보험금
자, 이제 지금은 이제 태아가 아니고 어린이에요. 이렇게 빨간색으로 딱 체크를 구분 잘 해주셨더라고요. 자, 요거는 어떻게 얘기하냐면 우선은 담보가 많지 않아요. 딱 보이시죠? 한 장이 그냥 담보 딱 끝. 아까처럼 자세한 게 있지 않았어요. 벌써 구 세가 됐네. 자, 삼십 세 만기 엄마들 거 현대해상 굉장히 많아요. 물론 현대해상 아니고 케이비 거도 옛날에 케이비 거가 그거 우리 지금 했지만 그거 그런 사, 그렇게 백 퍼센트 안 만들었죠. 어쨌든 삼십 세 만기 엄마들은 언젠가 관심이 있어요. 지금 이제 요걸 바꿔야지 바꿔야지 하고 있는데, 그래서 구 세 어린이를 바꿔준 케이스. 보시면은 이제 그거는 저도 제가 저는 일반 후유장애 백 세를 한 오천인가 넣고 저걸 구십 세 만기로 했어요. 밑에 후유장애를. 그리고 일반암은 지금 오천인데 어쨌든 요거는 지금 본부장님 그래도 우리가 공통적으로 한번 보라고 보신 거라 요거도 올려주신 거기 때문에, 그리고 잘 또 잘 짜지는 것도 있기 때문에 보여준 거고요. 암진단비 오천 그러면 요건 남바가 없어서 그냥 눈 잘 따라가실게요. 암진단비 오천 첫 번째 줄 이만 칠천 원 보이시나요? 그 밑에 밑에 유사암 및 소액암 제외라고 나와 있죠. 즉 유-, 소액암은 뺀다는 거죠. 갑기경제가 아니고 그거 뭐죠? 유방암, 그다음 그쵸, 생식기하고 저기 유방암 자궁, 저기 그것도 빠져요.
생, 생식기 남자 생식.
자궁암하고 방광암 그것까지 빠지죠. 그게 소액암이다 보니까. 그런데 전 저거 이만 천 원이죠. 저는 저거 팔십 세 만기나 구십 세 만기로 해버려요. 그러면 또 보험료 줄겠죠. 왜냐면 암보험이 제일 비싸니까. 그리고 방사선은, 방사선은 어차피 다 일회성이죠. 항암 방사선 약물 치료. 무조건 일회성이거든요. 그러면 한 번 쬐 건데 그거를 구십 세 사실 팔십 안 넘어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그런 것들. 그 다음에 뇌혈관 질환 중간 정도에 있는데 삼천만 원 보이시죠? 만 사천, 보험료가 만 사천육백 원 정도 잡혀 있어요. 뇌혈관과 허혈성 저는 구십 세 만기로 해요. 그리고 일반 상해 입원 일당 이만 원 있어요. 질병 상해, 질병 입원 일당 이만 원 잡혀 있죠. 이십 년이나 백 세 만기 있잖아요. 물가가치 감안했을 때 애들이 저때 돼서 백 세가 되면 이만 원이 몇천 원 가치거든요. 그렇다면 저는 저거를 백 세를 안 깔죠.
어떻게 하는지 아시겠죠?
아홉 살인데 되게 비싸네요.
예. 그, 그렇죠.
질병 입원 일당이.
그러니까 저런 거 포인트 잡으시면 돼요. 지금 만약에 제가 비싸도 백 세까지 가야 된다. 예를 들어 수술비. 자, 쟤네들이 크면은 의료기술이 더 좋아지겠죠. 그럼 수술 할 일 많겠죠. 그러면 걔네들은 한 구십 세, 백 세 정도 이렇게 가주는 건 좋아요. 근데 이번 일단 쟤네들이 나중에 쟤네들이보다 지금 얘네가 아홉 살이란, 아홉 살이니까 거의 팔십 년, 구십 년 뒤에겠죠. 그때 이만 원이 우리가 칠, 칠이 법칙이라고 해서 그만큼 내려간다 하더라도 몇천 원 가치밖에 없다는 거죠. 근데 그걸 지금 앞당에 더 뭐 더 낼 필요가 없는 그런 실효성을 따졌을 때 제가 그때 설계했던 것도 있는데 그것도 참고하시고 복층으로 십만 원 나왔었어요. 제, 그래서 저도 한 십만 몇천 원 나왔었거든요. 근데 저기 뭐지 그 암도 일억까지 됐던 것 같아요.
이런 넣었었어요. 맞아요.
예, 일억 됐었고 입원 일당 삼만 원 만들었었어요. 입원 일당 삼만 원, 아까 복층 설계. 입원 일당 삼만 원 다 만들었었고 후유장애 이억 만들었었어요.
음,
복층으로 해서. 그래서 어쨌든 요거도 이 엄마한테 이거마저도 먹힌다는 거죠. 이것도 먹히는 건데 현대해상 깨고 이걸 들어가는 건데 환급률을 보고 앞에 특약담보 설명해 주는 게 좋아요.
맞아요.
그러면은 우리가 요건 지금 순서가 이렇게 먼저 왔으니까 그러면 환급률 빨리 볼게요. 어머니 지금 삼십 년 만기 있는 거 보세요. 환급률 보이시죠? 어차피 지금 내가 나를 만난 이후에 좀 더 몇 년 더 내면은 환급률 받을 것도 없는데 지금 어차피 날아갈 거 지금 빨리 바꾸세요. 바꾸시고 지금 삼십 년 끝나면은 애기 삼십 년 뒤에 스타트 이십 년 하면 오십 년에 끝나죠. 이거 지금 끝나면은 이렇게 딱 끝나서 이십구 세에 끝나요. 지금 갖고 있는 삼십 년 만기를 삼십 년 다 채워봤자 환급률 보면 되겠죠, 같이. 근데 지금 어차피 그날 돈 여기서 다 조금 더 내면 삼십 세 되는 시점에 돈 다 환급되고 그때 가서 목돈으로 하실지 아니면 다른 걸로 하실지 선택하시되 아니야 나는 쭉 낼 거야 라고 하더라도 보세요. 환급률. 자, 이십 년 더 채웠다 할게요. 사십 년 시점에 즉 사십구 세에 보면 백오십 퍼센트. 또 쭉 가서 아, 나 보, 보장 다 받고 다 받고 아까 암 일억 보셨었죠? 암 일억을 이만큼 다 가져가고도 환급률 되세요. 요렇게 가져가시면 환급률로 엄마들하고 얘기하는 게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이 상품은 이천육백만 원짜리다. 그래서 이천육백만 원에 내, 제, 만약에 저 안 만났으면 우선은 그 삼십 년 만기 상품을 지금 아홉 살이라고 했죠? 그러면은 십, 이십일 년은 더 내야겠죠. 삼십 년 만기면은. 이십일 년을 더 내서 그렇게 해서 이십일 년 딱 끝났을 때 돈을 그, 그거는 내가 원치 않아도 삼십 년 끝나잖아요. 그럼 보험을 만 원짜리든 십만 원짜리든 내셔야 되는데 이건 지금 이천육백만 원 상품을 사고도 이자를 벌써 지금 벌써 확정 오십 퍼센트로 가져가는 거고 그리고 돈은 안 내도 된다는 보장은 더 크게 다 바-, 가져가지 않냐. 그러니까 이천만 원대 내가 중형차, 중형차를 사기 위해서 아반떼, 소나타, 테슬라?
승용차 보스.
이런 것들을 고를 때 어, 내가 이 차를 사서 내가 향후 오 년, 십 년을 탈 거다라고 할 때도 꼼꼼하게 들여다보는데 우리 지금 다 내도 이천백만 원 있고 더 이상 안 내도 되고 보장 다 받을 수 있고 거, 거기다가 내가 이 이천백만 원짜리 상품을 사서 오십 퍼센트 우선 확정이율로 가져간다고 이 상품은 그대로 둬도 이율이 또 옵션으로 붙는데 엄마들 다 바꿔요. 음. 어머니 지금 안 바꾸시면은 또 요번 달 또 보험료 나가면 또 고민이세요. 빨리 바꾸시고 빨리 혜택 가져가세요. 이렇게 하시면 참 좋을 것 같고, 또 삼 세 어린이 만났네. 그럼 이제 이 엄마도 얘기를 해야겠죠. 삼 세 어머니 만났어도 이 삼 세 어머니는 사실 더 니즈가 있을 수 있어요. 왜냐면은 유능하다 설계사, 유능한 설계사 뭐 사이트 카페 들어가서 유무차 받을 거 다 받았어. 그런데 이제 삼십 세 만기를 해갖고서 그래서 했어요. 했는데 얘는 조금 이제 환급률이 이십 년 시점에 딱 쳐서 올라가진 않아요. 삼십 세. 왜냐면은 혹시 차이점 아시나요? 아까 구, 구, 이제 아홉 살과 세 살의 차이인데요. 더 어릴수록 위험요율이 더 높죠. 그러니까 반영이 더 됐기 때문에 환급이 낮은 거예요. 그러면 태아보험이 약간 이런 패턴이 돼요. 태아보험도 태아보험에서 우리가 위험요율을 환급률에 반영이 되는 제일 큰 담보가 뭐냐면 바로 입원일당이에요. 그러다 보니 입원을 아홉 살 되면 입원 많이 하나요? 안 하잖아요. 예, 그래서 암 같은 경우는 반영요율이 또 따, 똑같다고 하더라고요. 암은 둘 다 뭐 일억 들어가도 오천 들어가도 환급률이 크게 영향 안 끼치는데, 그래서 중환자실, 입원실, 종합병원. 애들 보통 엄마들이 쳐대면은 다 종합병원 입원하죠. 어, 좋은데 큰데 입원시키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세 살이지만도 그래서 이 사람 여기 포인트를 잡아주고 우리는 눈으로 시각화로 따라갈 수 있게 만들어야 되겠죠. 이십 년에 별표 칠 필요 없죠. 삼십 년에 백 퍼센트가 된 요 포인트만 잡아주면 되고, 내가 이만큼 넣고, 물론 이게 이십 년 시점 팔십팔 점 칠 퍼센트 보이시나요? 이게 지금 갖고 있는 이 엄마의 다른 것보다도 이건 또 높을 거예요. 이십 년 시점에. 그런데도 있었을 때 내가 좀 더 쭉 가져가면 백 퍼센트가 되고, 아까 삼십 년 만기로 쭉 가져가는 시점에 지금 삼십 년 만기 상품에 딱 삼십 년 끝났을 때 이 엄마 다시 들어야 되는데 이걸 똑같이 넣었더라면 백 퍼센트가 되잖아요. 그걸 포인트를 잡아주시면 되세요. 그러니까 이 엄마가 갖고 있는 건 거의 뭐 두 개 중에 하나예요. 삼십 세 만기 혹은 백 세 만기 두 개 중에 거의 하나 갖고 계실 거예요. 근데 그거를 정말 우리 솔직히 소명감을 가지고 그 엄마가 이렇게 잘 짜 있어요. 그러면 안 해주셔도 돼요. 저희는 특화적인 이런 환급률 위주로 돈을 활용할 수 있고 담보도 좋게 짤 수 있는 태아보험에 대한 신들이 모여있는 집단이다. 그런데 이런 것들을 한번 보, 보여, 점검을 해줘야 할 필요가 있어서 해주는 거다. 그래서 얘기를 해줬는데 이렇게 짜져 있다면 어, 잘 짜져 있으시네요. 우리 진짜 이런 식으로 잘 짜져 있는 분들이 잘 많았으면 좋겠다. 애들이 보장도 잘 타야 되지만 애들이 커서 돈 쓸 일이 많은데 그걸 또 이거 가지고 활용했으면 좋겠다. 소개시켜주세요. 짜져 있으면 소개시켜달라고 하면 돼요. 이런, 이렇게 잘 짤 수 있도록. 요거 가지고 이제 엄마들한테 아까 환급률 컨셉 먼저 얘기하고, 그 다음에 특약담보 우리 세 가지 정도 먼저 우리가 좀 더 조절을 높여줘야 될 게 후유장해 삼 퍼센트짜리 올려주시고, 그 다음에 입원 일당은 복층으로, 그리고 만기 요 이렇게 뒤에 만기될 수 있는 부분 있잖아요. 여기 요 부분을 조금 더 이제 조절을 할 수 있는 건 하는 거. 뭐 그렇게 하시면은 퍼펙트. 담보 설명은 우선은 해지환급금을 설명을 하고 담보 설명을 해줘야 돼요. 왜 이 특약을 요렇게 해서 보험료를 더 몇천 원, 몇만 원 다운시킬 수 있는지, 이 특약을 왜 올려야 되는지, 어, 이 담보는 왜 올려줘야 되는지. 그리고 보통 이렇게 좀 보니까요, 저도 좀 배운 점이 있는데, 잘 짜신 분들, 환급률 높으신 분들은 보니까 치아 관련, 뭐 시력 관련 다 빼더라고요. 예. 그래서 저는 사실 전에 조금 넣어서 보장을 해줬던 분이 한 두세 분 있었거든요. 애들 구강구 저기 뭐지? 주걱턱. 그거 해서 이, 삼, 이백만 원인가 그렇게 짜져 있어요. 이백, 삼백인가 그 동일한 금액이거든요. 그래서 해줘서 부정교합, 어, 부정교합 그거에 대한 진단비. 근데 보니까 여기는 거의 다 빼더라고요. 그래서 우리가 약간 통상적인 그 특약을 갖고 얘기를 하는 게 좋으니까. 그리고 엄마를 말 풀다 보면 어, 우리 집은 다 내력이다 이렇게 이것도 있나요? 라고 했을 때 그때 뭐 넣어주시면 좋지 않을까 싶고요. 그렇게 되고.
지금 수서, 수서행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손님 여러분께서.
어, 자본주의 사회에서 어떻게 됐든 좀 부가가치가 있는 사업은 보험 사업이.